아니야, 주소 바꾸면은 그 참여하시는 분들한테 주소를 알려드려야 되잖아요. 하나 하나 다, 하나씩 다. 아닌가? 근데 이건 시청자 참여 안 할 때도 가끔 있었던 일이라서 어택은 덕후분들이 그랬다고는 할 수 없어요. 열혈할 때, 열혈분들도 가끔 그러신 분들이 있어서 계속 알이 살라지고 있네. 똑같은 애들? 왜? 기다려봐요. 지금 얘기 중. 마크 멈췄어. 다시 껐다 켜야 돼. 아니다, 됐다. 됐다. 한번 계속 해보죠. 난 이렇게라도 계속 하고 싶단 말이야. 아니, 재밌어. 아, 나 내 공룡 보고 싶단 말이야. 궁금하잖아, 내 공룡 어떤지? 아, 이래야겠다. 여러분, 계속되는 어택으로 인해 공룡만 키워주세요. 주인은 못 꾸밀 것 같네요. 내 거 보고 싶다고! 누가 이긴지 한번 보자. 아, 내 거 보고 싶다고! 다음 시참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? 주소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 주소를 좀 바꿔야 될 것 같네요. 주소 문제인 것 같아, 주소가.
좀 기다려봅시다. 한 명 또 잡았어. 지금 한 명 또 잡았습니다. 기다려봐요. <clears throat> 나는 지금 문제가 뭐냐면 나는 어택에 당해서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지금 시험 기간에 참여하신 분들도 있는데 계속 시간이 지연된다는 점? 그거랑 그리고 계속 이런 장면 나올 때마다 나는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도저히 감이 안 잡히거든. 지금 나 편집 초보란 말이야. 그러지 마. 나 편집 초보야. 아, 편집점 찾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. 초보란 말이야. 아, 됐다. 열렸다. 됐다. 아, 나 편집 초보란 말이야. 왜 계속 꺼졌지? 이것도 어때? 아, 일부러 끄신 것 같다네, 이거는. 이거는 일부러 차단기 내린 것 같아요. 차단기 하느라. 별풍선이랑 스티커 초콜릿 쏘신 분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계속 나타나고 있어. 나 빨리 방송 끝내고 나 밥 먹으려단 말이야. 나 밥 먹을 시간이 계속 느려지고 있어 지금. 나 예민해. 지금 밥을 못 먹어서. <laughs> 그러고 좀 피곤해 사실. 방송 끝나고 30분 낮잠 잘라 했단 말이야. 낮잠을 자야 미인이 된다고. 서버 온이요. 로그인이 실패했어. 아, 껐다 켜야 되나? 켜져 있는 거 맞나? 됐다. 됐어. 나뭇잎 이 정도면 된 것 같기도 하고. 조금 더?
아, 동물 스폰알도 팔아주세요. 서넹방. 됐다. 야, 터졌어 또. 야, 얘는 계속 터지냐? 야, 알 날라갔어. 야, 주사기 나왔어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 뭐야? 내 고대 공룡! 내 고대 공룡! 나 먹이부터 넣어야겠다. 아니! 아. 근데 만약 육식이면 어떻게 태어나는데? 아, 이거는, 아, 다른 애 키워야겠다. 고대 공룡은, 뭐 키우지? 나 얘 키울까? 고대 공룡은 키우기가 힘든가 봐. 그런 거 같지 않아요? 상점. 아, 동물한테 하면 돼요? 일단 봐봐. 주사기. 여기에 내 거랑 비슷하게 똑같이 생긴 게 이거야. 태아 주사기. 그러면은 스폰알 어딨어? 스폰알. 스폰 어디 팔아요? 여기 있다. 뭉쳐, 겹쳤는데? 어? 동물 스폰 어딨어요? 아, 꾸미고 싶었는데. 스폰알 여기 있다. 뭐로 할까? 늑대로 할까? 늑대에다가 이 주사기 넣어봐? 되려나? 이거 스폰알에다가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? 늑대한테 안 되나? 야, 안 된다. 늑대 안 되나봐. 상점 가서 다른 애 사야겠는데? 오클 했는데 안 돼요. 돼지를, 양으로 할까? 돼지로 해야 되나? 돼지도 사보자. 혹시 안 될 수도 있으니까.
자, 양에다가 해봅니다. 오, 됐어. 이제 좀 있으면 변화하겠지? 아, 되고 있다, 얘. 되겠지? 얘 먹었어. 얘 죽여야 될 것 같은데, 쟤. 죽여야겠다. 아, 미안. 혹시 궁금한데? 뭐로 되려나? 태아! 이것도 키워볼까? 아니다, 요거 지금 뭐 나왔는지 보자. 얘 뭐야? 다시 넣어야겠다. 맘모스 되려나? 아, 또 튕겼다. 아, 역시 느낌이. 오늘 키울 수 있을까, 오늘 안에? <clears throat> 또 어택인가? 두루루루루루루루루 6시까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. 별풍선 감사합니다. 이거 안 한 번 더 어택 당하면 그냥 내 공룡만 봐야 될 것 같아. 내 공룡만 보고 다음에 시청자 참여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좀 기다려야겠는데? 한 번 더 튕기면은 그냥 저 혼자 한번 할게요. 됐나? 됐다. 일단 넣고 그거 사와야겠다. 이거 사서 이것도 부화시켜보자. 여기다가 해야지. 야, 나 우유 안 퍼왔어. 야, 우유를 안 퍼왔어. 야, 어차피 퍼야 되네. 냄주로. 공룡 부화되게 해주세요, 제발.
서넹방. 나 부화된 것 좀 보자, 제발. 보고 싶단 말이야. 양은 어떻게 되는 거지, 얘는? 얘는 아직 안 돼서 안 되나? 하나, 둘, 셋. 계속 빼줘야 되는 게 귀찮다. 좀 날라갔으면. 야, 이거 조금 있으면 잘한다. 양색이 변했다고? 어? 그런가? 모르겠는데. 안 변했는데? 하나도 안 변한 것 같은데? 아닌가? 얼룩졌나? 이거 안 되겠다. 여러분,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 계속 어택 들어와서 그냥 서버 저 혼자, 서버 주소 바꾸고 저 혼자 플레이. 그냥 서버 주소를 바꾸고 저 혼자 플레이하고, 다음 주 시청자 참여로 한 번 더 할게요. 서버 주소 바꾸고, 아무래도 덕후분들이랑, 예전에도 나 덕후분들이랑 같이 많이 했는데, 덕후분들 중에서 아마 있나봐요. 그래서 다음에 열혈팬이란다. 열혈분들만 데리고 해야 될 것 같아. 만약 열혈들도 같이 했는데, 만약 거기서 어택이 또 나온다. 그러면은 이제 시청자 참여는 잘 못할 것 같은 느낌이네요. 그래도 덕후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덕후 중에 한 명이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아니면은 어쩌다가 주소가 공개돼서 그렇게 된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 나도. 그렇다고 덕후분들 욕하지 마요. 역시 덕후네 이런 식으로 하지 마세요. 알겠죠? 네, 서버 주소 바꿀게요. 다음 주에 한번 시청자 참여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음 주에 일단 공지 때릴게요, 제가. 한 수요일쯤에 공지 날릴게요. 공지. 10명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 어택이라서 20명 그대로 해도 될 것 같아요.
아, 나 빨리 내 양 보고 싶단 말이야. 양 보고 싶다. 서버 바뀌었다. 기다리세요. 좀 싸우지 좀 마요, 여러분. 확률이 더 높다는 것 뿐이니까. 안 열린 것 같은데? 이제 그냥 덕후 그런 얘기 하면은 다 그냥 벙어리 주세요. 왜 이래 싸워? 아직 서버가 안 열렸어. 피카츄님 감사합니다. 아, 나 보고 싶은데, 양. 양 갑자기 스티브로 변하면 어떡해? 태아로 변한다던데, 태아가 무슨, 그거 모르지? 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. 태아라던데, 태아? 피카츄님 또 2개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애기로 애기로 되면 어떡해? 또 한 개 고맙습니다. 일단 서버 열렸다. 볼까? 됐다. 열렸음. 됐다.
할게요. 됐다. 이런 거는 다 여기 넣고. 뭐야, 나 금방 다 꺼냈는데 이상하다. 야, 이거 어떻게, 야, 육식공룡을 위한 먹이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육식공룡을 위한 일단 닭고기 넣고, 육식공룡을 위한 먹이 좀 살까? 상점. 여기 있다. 안 열려요. 엔피씨들 멈춤. 멈췄어! 아, 됐다. 뭐지? 뭐가 뭐지? 야, 아무거나 먹이면 되는 건가? 좀 비싸다. 왜 이렇게 비싸요? 이거 왜 하나고? 뭘 먹여야 잘 먹였다 소문이 날까? 아, 두 개 사볼까, 그래도? 됐다. 서넹방. 아, 75칸 채워주구나. 되게 느리다. 렉 있어. 서버 렉 있어요. 렉 있어. 아닌데? 완전 38 채워주는데? 에? 엄청 적게 채워주구만. 에이, 사기 먹었어. 엄청 적게 채워주는데? 야, 도구용품. 야, 렉 심한데? 하나, 둘, 이것도 먹으려나? 나 분명 샀는데 이상하다. 데자뷰인데, 이거? 야, 내 양! 아, 여기 있다. 먹니? 내가 먹어지네. 아니, 왜 넌 안 먹니? 공룡만 되나? 야, 됐다! 만들어졌다! 야, 알 됐어, 드디어. 야, 진짜 이거 <laughs> 몇 번의 실패 끝에 만들어진 알이냐, 이거. 양은 안 먹네. 이 변해야 되나? 야, 야, 양 먹었다. 언제 자라, 너는? 이거, 이 부화시켜본다? 야! 와, 됐다. 이거 이제 8분 동안 기다려야 돼. 내가 엄마인지, 나 8분 동안 있어야 되는데, 여기 가면? 아, 태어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. 배고픔 좀 채워야겠다. 야, 두근두근. 근데 막 날라가. 하늘로 막. 이것도 궁금하다. 오, 궁금해. 일단은 그러면 한 43분쯤에 지금 49분이니까 50, 4분? 54분쯤에 얘 주위에 계속 있어 볼까요? 한 몇 분 동안? 햇불 너무 잘하는데 불 붙는다고? 헐, 안 돼. 불 붙으면 안 돼. 우리 애기 불 붙게 할 수 없어. 난 뭘 해줄러. 이것도 해보고 싶다. 와, 진짜 오래 걸렸다, 근데. 야, 야, 더 캐야 되겠는데? 냄주. 더 캐어야지. 우유 캐올게요. 상점. 신기한 용품? 얼음바위 뭐야? 타임머신 이게 뭐야? 궁금하다, 뭔지. 음? 상점 아저씨. 뭐 파나요? 여기 재밌는 거 파나? 야, 나 돼지도 있는데 돼지 가지고 다른 것도 해볼까요? 뭐 해볼까? 돼지에다가, 아, 이거 태아 주사기가 아니라 이거 태아하고 영어라서 못 봤어. 돼지에다 뭐 닭을 넣어볼까? 돼지에 닭을? 돼지에 닭을 넣어보자. 야, 돼지 스폰이 안 돼. 렉 있나? 렉 있음. 됐다, 이제 됐다. 돼지에다가 닭. 아, 꺼졌다. 아, 어택이 심하다. 맞죠? 나 혼자 서버 주소 바꿔도 어택 되네? 이거는 가면은 결론이 났네. 이건 서버 주소를 누가 덕후분들이 해서 그런 건 아니고, 이건 어떤 분이 그냥 펭귄님 컴퓨터 IP를 알아내가지고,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이건 서버 여시는 분의 IP를 알아서 그 IP로 공격하는 것 같은데. 네네. 그러면은 다른 분이 서버 열어볼게요. 다른 분이 서버 열어서, 그냥 사람을 바꿔야 될 것 같아. 그냥 이거는 펭귄님 IP가 공개가 돼서 그런 것 같은데. 한 3분 정도면은 열린다고 하니까 한 3분 정도 있어 보죠. 노래 들으면.